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퇴근하는 버스 안에서 사이트에 접속했더니 30만원 포인트가 있더라고요. 어차피 없는 돈 셈 치자하고 걸었는데 원트에 올인. 뭔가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. 100충에서 천천히 10씩 5연승합니다. 150 만들었는데 이전에 날린 돈이 생각나고 30씩 걸었으면 150인데 뭔가 손해본 느낌입니다. 고민 후 따든 죽든 빼자하고 50강 올인, 열이 받죠. 100강 올인입니다. 200 충전 50죽 50죽 50먹 100죽 50죽. 통장에 남은 돈 500만원 충전했습니다. 100죽 150죽 300죽 1시간도 안 되어서 600만원을 날렸습니다. 독립하려고 모아둔 돈인데 다 날려처먹고 30살의 시지프스의 형벌처럼 돌덩어리 굴려가며 정상까지 갖다 놨더니 떨어지고 올려놓으면 떨어지고 어떻게 해야 할까요? 3천만원 신용회복 중에 19%짜리 2400 대출받아서 한 달에 나가는 돈만 150인데 답답합니다. 집 갈 생각하니 머리 아프네요. 10번을 이겨도 한두 번 지고 뚜껑 열려 다 날리는 게 도박이죠. 도박해봐야 다 올인된다는 걸 알겠습니다. 이제 진짜 도박 안 하렵니다. 도박은 사기가 맞을 겁니다. 분명히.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